봅시다. 무자법에 준하는 사람들. 자, 이 무자법을 왜 강조하느냐? 예. 팔자에, 팔자에 없다. 팔자에 없다라고 하는 것의 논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, 이거를. 예. 팔자에 없다는 건 저, 전에 그 뜻을 한번 쭉 디피에서 읽어봤죠, 그죠? 예, 팔자에 없다는 것의 의미는 팔자에, 예, 그걸 제대로 쓸 수도 되고, 한시적으로 쓰다가도 결국 제한적으로 쓰고 그 용도가 사라져버린다. 팔자에 없다는 거예요. 말 그대로 팔자에 없다. 예, 근데 이제 없다보다 더 비극적인 것이 뭐냐면, 없다보다 더 비극적인 것이 있는데, 예, 있는데 없는 것으로 간주함이에요. 없는 것으로 어, 봄. 예, 자, 이게 이제, 예, 중요한 또 그 해석의 그 기초가 되는데요. 예, 있는데 없는 것으로 봄. 인간도 좀 그런 사람들이 좀 있죠. 예, 있긴 있지만 뭐라고 해? 없는 존재로 봐도 좋음. 뭐 이렇게. 예. 그냥 곁다리로 끼어와 가지고 모양은 가지고 있지만 어떻게 한다고 해? 예, 없는 걸 없는 거하고 비슷하다. 너는 뭐야? 이러면 저는 아무것도 아닌데요. <laughs> 예, 그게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죠. 예? 아무것도 아니다. 영어로 뭐 nothing, nothing. 아, he is nothing. 그는 아무것도 아니다. 예, 이렇게 아무것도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. 예? 이게 역할이나 기능도 어떻다고 예, 예, 크게 예, 부족한 존재다 하는 것이죠. 예? 그래서 이 요 모양을 우리가 이제 잘 해석해 나갈 때 뭐냐면 무엇의 왜곡, 그 사람의 그 직업적인 특성이라든지 습성적인 특성, 뭐 기타 등등 운명적인 여러 가지 그 요, 항목들을 분석하는 뭐라고 해요? 기초가 된다는 거예요. 기초. 그래서 예, 없는데, 있는데 없는 것으로 그 보아지는 것을 어떻게 하라고 해요? 자세히 보라. 자세히 보라. 자세히 보라. 예. 이 자세히 봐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, 예, 정품하고 비품하고 같은 거예요. 정품하고 비품. 예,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한쪽이 딱 찍혔다 이거죠. 이게 찍히는 순간부터 뭐가 됩니까? 예, 찍히는 순간부터 뭐 기능에는 별 문제가 없지만 찍히는 순간부터 값어치는 팍 떨어지죠. 그죠? 예, 팔자 해석도 마찬가지로, 예, 모양새는 있는데 뭐라고 해요? 예, 역할이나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뭐라고 해요? 등급을 확 낮춰서 본다는 거죠. 예. 그 다음 거기, 거기도 보니까, 예, 약간 맛이 간 게 있고 많이 맛이 간 게 있더라. 이걸 <clears throat> 쭉 뭐 어떻게 해요? 예, 급수를 쭉 매기는 것이 어쩌면 그 사람의 그 여러 가지 운명적 항목을 매기는 중요한 기초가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을 항상 그 분석하는 그 훈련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